자, 지난주 우크라이나 특사단이 방한했죠. 그동안에 우크라이나 정부가 한국의 전력을 홍보하는 영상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57초짜리 영상인데 영상의 배경음악 좀 익숙했습니다.
네.
우리나라 걸그룹이죠. 블랙핑크의 노래가 쓰였는데 영상 다시 한번 보고 오시죠.
대박. 아, 이 글자가 있는데 눈에 딱 띄는데요.
네, 네.
근데 이 블랙핑크 노래를 우크라이나 군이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현재 저 블랙핑크는 현재 대한민국의 모든 어떤 가수들을 통틀어서 유튜브에서 상당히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정말 얼마 안 되는 가수 중에 한 명이거든요.
네.
거의 뭐 10억, 뭐 8억 이런 이 정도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한국 국민들한테 본인들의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을 어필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고요.
네.
지금 영상에 나오는 걸 보면 사실 노래와는 상관없이 이런 어떤 대한민국의 어떤 포라든가 여러 가지 무기들을 보여주면서 은유적으로 본인들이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저는 사실 그 영상을 보면서 약간의 그 짠함이 좀 들었어요.
짠함.
그러니까 그게 사실 우크라이나가 지금 얼마나 절박하면 이런 영상까지 만들어서 이 영상을 만든 시점이 결국은 우크라이나의 그 국방부 장관을 이제 특사단으로 해서 대한민국에 방문을 해가지고 이제 본인들의 무기 구매 리스트를 가지고 와서 이런 것들을 좀 필요로 하다라고 지금 어필하고 있는 와중에 이 영상이 공개가 됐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안팎으로 지금 여러 가지 우크라이나가 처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에게 특히나 좀 많이 구애 손짓을 보내고 있는데 그런 과정에서 이런 영상도 공개가 됐고요. 좀 안타깝죠.
근데 예.
네.
근데 혹시 우리나라에서는 저 영상을 봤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뭐 무기 지원을 지금 말씀하신 대로 무기 지원을 목적으로 저렇게까지 했다고 하는데 짠할 정도로 우리 정부 입장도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아, 참 입장이 난감하죠, 지금 상황이.
난감합니까?
왜냐하면은 이제 트럼프 2기 행정부는 목표가 분명합니다.
네.
이제 우크라이나전의 종전인데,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2기 외교 안보 라인 가운데 몇몇 사람들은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하는 거에 좀 반대하는 의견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네, 네.
또 한 가지 문제는 이제 영상에 보시면 뭐 우리가 지금 K방산으로 잘 나가는 뭐 K9 자주포, K2 전차, 그다음에 천궁 이런 것들 나오는데 지금 우크라이나는 저거를 자기네 돈을 주고 사겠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사더라도 문제가 우리가 만약에 이제 뭐 미국이 우리가 이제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는 무기에 대해서 허가를 하고 또 한 가지로는 우크라이나가 실제로 구매를 한다 그래도 지금 K방산이 워낙 잘 나가다 보니까 모든 회사의 생산 라인들이 거의 꽉꽉 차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산다 그래도 2030년이 돼야 물건을 받을 수 있을까 말까예요.
아, 지원은커녕 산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
예, 거기다가 또 교육 훈련도 하게 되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는 뭐 앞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그야말로 지금 우크라이나 상황이 좀 절박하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지금 SNS를 통해서까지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지금 전반적으로 무기가 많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런 걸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원하겠다고 계약을 맺은 건 아니지만 저런 영상을 만듦으로 인해서 국제사회에는 우리 한국과 우호적인 관계다, 한국이 이런 점을 고려하고 있다, 이런 식의 분위기는 풍길 수 있겠네요.
예. 거기에 더해서 이제 한국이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까지.
예.
예, 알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 러시아 국방장관은요, 북한을 전격적으로 방문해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만났거든요. 무슨 이야기 오갔는지 들어보겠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최근 러시아 정부와 군대가 결행한 대우크라이나 대응 타격은 시기적절하고 효과적인 조치로 된다고 하시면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정부와 군대와 인민은 앞으로도 제국주의 패권 책동에 맞서 국가의 주권과 영토 완정을 수호하려는 러시아 연방의 정책을 변함없이 지지할 것이라고 확언하셨습니다.
자, 저 자리에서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추가 파병이라든지 무기 지원 얘기가 나왔을 것이라는 전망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나라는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하는 것을 굉장히 고심하고 있는 반면에 북한은 러시아에 무기 지원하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고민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시기가 참 미묘합니다.
네.
네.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을 대표로 해서 우크라이나 특사단이 우리나라에 와 있는 시점에 러시아도 본인들의 국방장관을 대표단의 특사로 파견을 했거든요. 즉 김정은과 만나면서 러시아가 직접적으로 북한한테 요구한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네.
지금으로서는 모든 것이 짐작이겠지만 결국은 현재 이제 북한군이 파병이 되어 있는데 이 추가 파병이라든가 그리고 지금 북한의 다양한 뭐 자주포라든가 뭐 대전차 로켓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러시아 전장에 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어떤 무기 지원까지도 러시아가 직접적으로 대놓고 김정은에게 요구할 가능성이 높다.
네.
이제 그런 것들을 만약 북한이 들어주게 될 경우 북한도 역시 뭐 러시아한테 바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예.
결국은 이제 뭐 김정은의 방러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점에 대해서 이미 굉장히 민감한 사안들을 주고받을 가능성이 있고요. 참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우리한테는 좀 어떻게 보면은 러시아의 또 여러 가지 어떤 이해가 안 되는 행동으로 보여지는 것이 러시아가 얼마 전에 만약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을 하게 될 경우 정말 엄청난 대가를 치를 것이다라고 대놓고 우리를 협박했거든요.
네.
그래놓고 본인들은 북한으로 가서 무기를 요구한다, 또 추가 파병 요구한다라고 이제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이 참 적반하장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앞뒤가 안 맞죠.
네.
그러니까 뭐 저기에 이제 방산 책임자도 같이 동석했다고 하는데 무기 지원, 그러니까 북한의 무기를 개량할 수 있는 기술 개발 같은 것들을 해줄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 이제 북한이 자립하는 데 영향을 러시아가 직간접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긴 거 아닌가 싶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조금 이전과는 상황이 좀 달라졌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예, 그렇습니다.
네, 파병을 했고.
그러니까 러시아 같은 경우에 지금 뭐 병력도 부족하지만 무기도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이건 우크라이나 종전이 어떤 방식으로 되던 간에 이후까지도 지금 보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손실된 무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북한에서 생산해서 러시아로 가져갈 수도 있다.
아, 네. 지원해주고 생산해서 다시 러시아로 넘기는.
예. 그래서 그런 포석도 좀 깔려 있는 게 아닌가라고 또 보여지고, 우크라이나전이 끝나더라도 이건 또 한 가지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우크라이나전이 끝나더라도 상당 기간 북한군이 이 러시아에 남아 있을 수도
네.
아하.
있다. 재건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다른 뭐 군사적인 활동을 위해서 장기 주둔할 가능성도 있다라고도 좀 보여집니다.
아.
알겠습니다.